네, 안녕하세요. RUNUP TV 송PD입니다. 네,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가 있는 레이싱화 특집, 제가 오늘은 그 번외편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댓글로 남겨주신 추가로 좀 봤으면 좋겠다는 하는 모델 제가 두 개를 선정해서 이번 주와 다음 주에 번외편 1편, 2편으로 나눠서 설명드릴 예정이 있습니다. 오늘 설명드릴 번외편 첫 번째는 바로 푸마의 FAST-R 나이트로 엘리트입니다. 레이싱화 특집을 할 때 푸마의 대표 카본 플레이트가 삽입되어 있는 레이싱화는 Deviate 나이트로 엘리트 2라는 모델을 설명드렸죠. 이 모델을 왜 뺐느냐, 오늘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딱 보시면 바로 이 midsole이 분리형 midsole을 가지고 있습니다. heel foot 쪽과 forefoot 쪽이 midsole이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각각의 분리되어 있는 midsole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카본 플레이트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급진적인 디자인이라고 딱 보이시죠? 그리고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가 있는 레이싱화답게 이제 장거리를 빠르게 달리는 엘리트 러너들을 위해서 만든 모델입니다. 네, 푸마에서 이 heel foot 쪽과 forefoot 쪽의 소재를 다르게 썼어요. 보시면 이 heel foot 쪽은 일반적인 EVA 내구성이 좋죠. 대신 조금 더 단단합니다. 이 forefoot 쪽은 제가 계속해서 극찬했던 나이트로 엘리트 폼을 사용을 했어요. 기존에 다른 푸마에 제가 설명을 드렸던 모델들은 소재를 믹스를 할 때 위아래로 믹스를 했단 말이에요, 그동안에는. 그런데 이 모델은 어떤가요? 앞뒤를 소재를 다른 걸 썼어요. 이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느낌이 이 제품의 성격을 규정한다. 일단 이 EVA 폼은 단단해요. heel foot 쪽이 먼저 땅의 지면에 닿을 때 딱딱함이 먼저 느껴지거든요. 대신 이 forefoot 쪽 PEBA 소재에 질소를 주입한, 그래서 굉장히 소프트하면서 포근하게 발을 감싸주면서도 반발력이 좋다, 그리고 가볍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걔 극찬을 하고 있는 이 midsole의 소재거든요. 그리고 그거를 이제 이렇게 카본 플레이트로 연결해 놨죠. 이 느낌이 이게 정말 달릴 때 도움을 주느냐, 요거는 제가 뒤쪽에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heel foot 쪽은 높이가 38mm, 그리고 forefoot 쪽은 30mm, 그래서 전체적인 offset은 8mm입니다. 이 카본 플레이트가 타 브랜드의 카본 플레이트에 비해서 좀 유연한 쪽에 속해요. 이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휘어지죠? 쉽게 휘어집니다. 그리고 연결돼 있어서 반발력, 탄성 그런 거는 기본적인 성능은 발휘할 수 있다. 이 정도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푸마의 이 FAST-R 나이트로 엘리트라는 모델에 가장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되는 건 이 어퍼의 핏감에 있습니다. 딱 보시는 것처럼 안에 속이 비쳐 보일 정도로 얇은 mono mesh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얇고, Deviate 나이트로 엘리트 2에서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이 파워 테이프라는 힘이 집중되는 부분에는 강도를 좀 높여주고 그 다음에 내구성을 좀 높여주기 위해서 보강을 해놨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거, 이 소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핏감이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핏감을 결정짓는 게 이 설포부터 발목을 두르고 있는 이 부분에 주목을 하셔야 돼요. Semi bootie construction. 무슨 얘기냐면 니트로 짜져 있어요. 이 설포와 이 발목을 두르는 부분, 그리고 이 안쪽에 보면 이렇게 스폰지처럼 이렇게 패딩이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패딩, 발목을 둘러싸는 게 있는데 이게 부츠처럼 약간 양말 느낌 나는 삭스 느낌이 나는 느낌이라는 거예요. 그게 설포부터 발목과 뒤꿈치 힐 쪽과 양옆에 발목을 두르는 부분을 다 연결 지어 놨습니다. 그래서 니트로 하나로 짰어요. 근데 그거를 mono mesh하고 결합시켜 놨습니다. 처음 보는 구조예요. Lock-in이라고 하죠. 그래서 굉장히 발목을 잘 잡아줘야 되는데 달릴 때 마음껏 내 힘을 내딛어서 땅을 toe-off할 때 박차고 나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만약 이게 딱 들어갔는데 뒤꿈치가 약간 공간이 이격이 있어가지고 헐렁헐렁하다. 어떨 것 같으세요? 뛸 때마다 계속 신경 쓰이거든요. 이쪽이. 푸마의 FAST-R 나이트로 엘리트 같은 신발 한번 신어보시면 이 신발은 어느 정도냐면 레이싱화 특집에 나왔던 그 모든 신발들보다 얘의 핏감이 1등. 다른 푸마의 제품들도 이 FAST-R 같은 구조를 갖고 있는 게 없어요. 전체적으로 그냥 engineered mesh에 mono mesh로 다 둘러놓고 그 안에 패딩으로 감싸놨거나, 아니면 뉴발란스의 퓨어셀 SC 엘리트 버전 3 같은 것도 보면 이 위쪽이 그냥 engineered mesh하고 이 설포랑 이쪽은 다 니트로 짜놨잖아요. 근데 이런 거는 신을 때도 좀 불편하고 그 다음에 벗을 때도 좀 불편하지만 또 그 니트로 인한 제약 요인이 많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그래서 뭐 우리 복숭아뼈를 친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하는데 얘네는 굉장히 스마트하게 발목을 감싸는 부분만 니트로 짜져 있어요. 그래서 발을 아주 포근히 감싼단 말이에요. 그래서 발이 딱 들어가면 여러 가지 제가 길게 설명드렸는데 아무튼 핏감 얘가 1등. 이게 옆에서 보면 좀 보이시나요? 지느러미처럼 보이는 거 있죠? 이게 TPU heel pin이라고 푸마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어떤 역할을 하냐면 발목을 견고하게 잘 잡아준다고 말씀드렸죠? 얘가 어느 정도 기능을 하고 있다. 왜냐면 얘는 단단한데 힐 컵 쪽이 안으로 꺾이거나 여기 옆으로 할 때 얘가 단단하게 뒤꿈치 쪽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이 TPU heel pin이라는 게 그런 기능을 하면서 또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스피드가 날 것 같고 뭐 그런 디자인 요소도 되겠죠.
이 설포 부분은 두껍지도 얇지도 않아서 되게 발등을 잘 덮어주고요. 설포부터 이 발목과 전부 다 하나의 니트로 짜져 있기 때문에 일체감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발 들어가면 뭐 좌우에 전부 다 어퍼와 일체감 있게 다 연결되어서 봉제가 되어 있어요. 이게 딱 신었을 때 발등에 뭔가 느껴지는 게 전혀 없어요. 발등에 뭔가 걸리는 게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거 너무 기본입니다. 어퍼에 있어서는 흠잡을 게 하나도 없어요. 푸마는 뭐가 유명하죠, 여러분? 그렇죠. 푸마 그립이라는 outsole이 유명합니다. 푸마 그립이 유명한 이유는 여러분 뭘까요? 내구성이 좋고 또 하나가 접지력이 훌륭하다. 이 두 개인데 얘는 좀 구조가 좀 달라요. 왜냐하면 기존의 푸마 그립이라고 하는 outsole은 약간 밖으로 돌기들이 있죠. 마치 트레일 러닝화처럼. 그런데 이 FAST-R에 사용되어 있는 푸마 그립은 역으로 보시면 이렇게 바깥으로 뭔가 돌기가 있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른 푸마 그립에 비해서 뭐 접지력이 그렇게 훌륭하진 않다. 얇은 이 푸마 그립 소재가 갖고 있는 이제 어떤 중량감 이런 것들이 뭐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을 지지해주는 뭐 그런 역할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걸 합쳤을 때 이 제품의 260 사이즈 기준으로 중량은 215g. 200g under의 초경량 레이싱화랑 비교했을 때는 무게감이 좀 나가죠. 느낌이 어떨지 궁금하잖아요. 이제 그 얘기를 해볼게요. 스펙으로 봤을 때 굉장히 호기심을 끄는 소재로 성공. 그런데 이제 막상 딱 신어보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포인트들이 보여요. 첫 번째, 앞쪽에 나이트로 엘리트 폼이 다 사용되어 있고 뒤쪽이 적게 사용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뒤쪽이 이제 하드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인 heel foot 러너들이 봤을 때는 땅에 디딜 때 뭔가 이렇게 턱 이런 느낌이 들어요. 턱. 그런데 middle foot이나 forefoot으로 뛰는 러너들이 느낄 때에는 앞쪽으로 딛기 때문에 이 나이트로 엘리트 폼이 굉장히 포근하게 잘 감싸줘요. 그리고 이건 반발력도 좋거든요. 또 이렇게 디딜 때 또 약간 아쉬운 게 있어요. 왜냐하면 forefoot 쪽이 30mm 정도밖에 두께가 안 되기 때문에 또 충분히 막 이렇게 폭발적인 어떤 탄성, 추진력 이런 거랑 좀 거리가 멀죠. 그러니까 앞쪽에 forefoot은 또 조금 약간 부족하고 뒤쪽 heel foot은 많이 부족하죠. 브랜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안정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뒤쪽에 heel foot 쪽은 EVA를 사용했다 라고 하는데, 이건 브랜드 얘기고 실제 러너의 입장에서, 소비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쉬운 게 사실이죠. forefoot으로 긴 거리를 뛰면 좋냐? 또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게, 우리가 이제 긴 거리를 장거리를 얘를 신고 뛰다 보면 지면과 닿는 부분에 heel foot이 닿게 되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 heel foot이 또 이게 면적이 넓지가 않아요. 이게 디자인 딱 신어보시면 무슨 굽이 높은 구두를 신은 것 같은 느낌으로 지면과 내 뒤꿈치가 닿는 면적이 좁음이 느껴져요. 근데 이 친구는 마치 heel foot 쪽은 forefoot 러너를 그냥 단지 거들어줄 뿐 이라는 컨셉을 갖고 있는 것 같은 신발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그냥 나이트로 엘리트 폼으로 forefoot은 다 만들었어. 그냥 midfoot하고 forefoot으로 뛰어. 뒤꿈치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잖아. midfoot으로 뛰면 뒤꿈치는 그냥 단지 땅에 디뎌주기만 할 뿐이잖아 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그렇게 주법이 되어 있는 분이라면 굉장히 좋아하실 겁니다. 그런데 대다수의 그 정도의 엘리트 러너들이 많지는 않으시잖아요. 그러면 우리 이제 일반적인 사람이 신었을 때는 되게 불편하다. 거리가 멀어지면요, 누적돼요. 누적. 이 단단함이. 그래서 피로감이 계속 쌓여요. 그래서 이 신발을 신고 단거리는 오케이인데 막 하프 코스 이상, 심지어 풀 코스를 뛴다? 아, 그러면 뒤꿈치가 굉장히 불편할 거예요. 그리고 그 누적된 피로감 때문에 달리는 게 싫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제품은 이제 미국에서는 250불, 우리나라에서는 33만 9천 원. 귀를 의심하고 계신 거 아닌가요? <laughs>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제가 레이싱화 특집의 번외편이라고 말씀드렸죠? 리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사실은 제가 급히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혁신적이고 급진적인 디자인 좋아요. 브랜드에서 그런 시도를 하는 건 굉장히 좋은데, 궁극적으로는 러닝화는 러너들이 안전하고 부상 없이 아주 본인의 포텐셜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걸 도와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떤 브랜드가 나의 기술을 자랑하려고 한다거나 디자인을 막 과시하고 싶어가지고 여러 가지 불필요한 걸 넣게 되면 결국 러닝화가 러너들이 달리는 걸 도와주지 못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아쉬운 점이 있는 모델이다. 그래서 이 푸마 Fast R이라는 모델은 제가 추천드리는 모델이라기보다는 궁금해하시는 우리 구독자님의 어떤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오늘 번외편을 마련했습니다. 네, 다음 주에는 이 푸마의 FAST-R 나이트로 엘리트와 더불어 댓글로 리뷰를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했던 아디다스의 아디제로 프라임 X에 대해서 제가 번외편 두 번째 편을 여러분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Run up your life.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